이 친구도 사주가 좋네. 이 아이는 자존감도 되게 강한 아이고, 단점은 보여지는 거에 집중하더라.
네, 네.
보여지는 거. 다른 사람을 굳이 의식하지도 않는데 불구하고 사람을 의식하더라.
네. 잠깐 이 아이에 대해서 제가 힌트를 좀 줘야 되는데요.
네. 안 예.
강원도 태백에 있는 황지고등학교 2학년 학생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.
그래서 남한테 보여지는 거 뽀대나 보여지는 이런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아이지만은 또 시원시원하고 행동 자체가 굉장히 좋게 예쁘게 드러난 아이 중에 하나다. 이래 볼 수 있습니다. 자기의 뭐 예를 들어서 큰 사업을 해도 상관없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요. 네. 또 이렇게 보면 사업가나 또 아니면 이렇게 되면 세무공무원이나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이 사주가 워낙 또 귀해요. 보기보다는. 예. 본인 자체가 알려나 모르겠네.
자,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선택을 했는데요.
네.
집에서는 이 친구가 네.
단점은 내 편한 대로 한다는 거예요. 그냥 좀 게으른 부분에서 퍼져버려요. 그래서 퍼지지 마세요. 집에서는 퍼져 있다가 그냥 푸시하고 있다가 밖에 나간다면 옷 다 차려입고 머리까지 정리하고 이렇게 나오고 쓰레기 버리려도 옷 다
아, 밖에서 나간 행동하고 집에서 하는 거랑은 다르군요.
달라요. 집에서는 게을러요. 그래서 예, 집에서는 게을러다 나갈 때는 어떻습니까?
아, 엄마가 보면은 좀 오해할 수 있겠네요. 게을러 터졌다고. <laughs> 네.
옷 다 갈아입고 또 뭐 추링도 아니고 제대로 옷 입고 쓰레기 봉투 하나 버리는데도 그렇게 버립니다. 이 친구가요. 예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게 좋은 거죠. 이미지 메이킹상 좋은 거고요. 이 친구는 맞습니다. 직위를 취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많고요. 운만 잘 따라주면 크게 될 애 중에 하나입니다. 사주 구성상 재밌게 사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. 예, 그리고 이 친구 자체는 그냥 어떤 부분에선 자기 편한 대로 갈 수도 있습니다. 에이 모르게 자기 편한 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. 이 친구가 작년에 2019년에 엄청 힘들었거든요. 집안에 뭡니까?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운이 간다는 것은 돈이 없어 공부를 못할 정도였다. 사실은 뭐 그 정도 됩니다. 굉장히 나름대로 집안 형편이 어려웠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예, 그렇습니다.
네. 자, 이 아이의 첫 번째 고민은 이겁니다. 공부를 왜 해야 되죠? 대학은 왜 가야 되죠? 아, 어머님, 부모님이 들으면은 자, 놀랄 일이죠. 마음이 무너지는 소리죠. 자녀가 공부를 왜 해야 되냐고 하면. 그래서 지금 엄마한테 지금 푸시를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처럼 생활하면 기숙사 학원 보낸다고. 기숙학원.
아니, 이 친구가 사실은 이렇게 보면
지금 이제 고등학교 2학년인데 내년이면 수능 쳐야 되는 나이거든요. 고3이거든요.
11살부터 12살, 13살은 친구가 엄청나게 놀았네. 13살, 14살은 보이지 않게 돈만 쓰고 다니고, 15살도 돈 쓰고 다녔고, 네. 16살도 또 퍼졌네. 공부 안 했네. 작년에도 그냥 힘들어서 돈 안 주니까 힘들었고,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정신이 약간 돌아왔네요. 그래서 공부를 해볼까 생각도 하는데 왜 해야 되지? 맞습니다. 그렇게 해야 합니다. 공부를 안 했으니까 여태까지. 안 했으니까 공부를 왜 해야 되지? 이런 이야기를 하죠.
네.
네.
이 친구야말로 진로를 확실하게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아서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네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일 첫 번째가 경영 경제로 가야 됩니다.
네.
돈을 만드는 데 특화된 아이거든요. 돈을 만들어서 직위를 취하는 데 특화가 된 아이입니다.
이 아이가 굉장히 현실적인 아이거든요.
굉장히 현실적입니다.
네.
예. 그래서 이 친구는 또 돈을 벌어서 또 자기 취미생활이나 나름대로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입니다. 그렇죠? 혼자 즐기는 것 이런 것도 좋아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경영 경제가 1번이에요. 경영 경제가 1번. 2번은 경제 쪽으로 뭐 관료를 하든지 아니면 행정 쪽으로 가도 상관없습니다.
네.
예. 왜냐하면 이 재를 쓰는 사람이지만은 재가 곧 관을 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관이 천간에 보면 이 사람 자체가 관이 두 개나 있습니다. 정관이 두 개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기보다는 자존감이 굉장히 강한 아이고 남한테 보여지는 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관을 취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첫째는 이 친구는 경영경제 쪽으로 아니면 정권, 은행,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공무원, 공기업 쪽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.
어떡하죠? 이 친구는 지금 집에서 공부를 너무 안 해서, 그리고 체격이 약간 운동선수 같이 보인대요, 외모가. 그리고 초등학교 때 태권도를 해서 하다가 이제 허리를,
그 운동을 가르친 게 패착입니다.
운동하고는 사실은 이 사주하고 거리가 먼가요?
아, 뭡니다. 뭡니다. 이 친구는 철저히 자기 편한 대로 살고 싶은 아이예요. 아까 이야기했듯이. 이 친구는 모든 걸 내 편하면 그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게 문제예요. 내 편하면 최고다. 뭐 돈만 있으면 되지. 돈 벌면 되지. 이런 개념을 갖고 있어요. 그건 아니에요. 저는 이 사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뭐냐면 이 아이의 17세부터 시작해서 25세까지 운을 봅니다. 쭉 훑어보면 나와요. 공부를 했다 안 했다 딱 나오면 그럼 그때부터 진로를 잡기 시작하죠. 왜? 공부를 안 했는데 좋은 대학 갈 수가 없잖아요.
자, 그럼 이미 그 성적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체육학과를 가기 위해서 대학교를 선택해야 되는데 지금이라도
강원대학교 가세요. 강원대학교 그거잖아요.
있어요.
예, 강원대학교 가시면 돼. 강원대학교 가면 그거죠.
그냥 경영학과 아니면 뭐 이런 그런 쪽으로 갈까요?
예, 경영 쪽에 가세요. 절대 운동하지 말아요.
네, 체육학과는 사실은 좀 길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
왜? 왜 운동하지 말라는 거냐? 아까 분명히 얘기했어요. 내 편한 대로 간다고 이야기했어요. 힘들면 그냥 퍼져버려요. 하기 싫어.
예, 힘든 건 잘 하지 못하는.
그런 사람 무슨 운동을 해요?
독한 것 같지만 독하지 않아. 무슨 운동을 하는데? 내 이익대로 그냥 내 편한 대로 그냥 가는 사람 아니에요. 이런 사람이 어떤 운동을 해? 이런 게 없어야 돼. 내 편한 대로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게 있어야 운동을 하는 거지. 운동하는 사람 특징 사주가 있어요. 아니에요, 이건.
네, 운동하는 사주는 아닙니다.
지금 회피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 이 난국을 회피하려는 건데 절대 그러지 마세요.
자, 그럼 공부에 소질이 없다고 지금 본인 스스로 얘기했는데 또 과목 중에서도 체육 점수가 가장 좋다고 하거든요.
예. 뭐 다른 거는 그냥 빵점을 내고 달리기만 잘하는, 체육 잘하는 건가? 그렇다고 체육으로 가나?
네.
자네는 체육하고 멀어요. 체육이 한번 뛰어서 그만두는 게 아니야. 내 몸이 다 소진될 때까지 끝까지 하는 게 체육이라고. 자네 그렇게 못해. 왜? 사실 좀 게으르니까 하기 싫단 말이야. 할 때는 우닥닥 우닥닥 하지만은 퍼져버리면 끝도 없잖아, 자네는. 이런 아이가 운동을 하겠다고? 아, 그러지 말고 화이트 칼라가 되라. 책상에 앉아서 그냥 공부하고 평일날 운동하고 자전거 타고 운동하면 되지. 뭐 하려고 그렇게?
어딜 가나 인정받는 스타일이거든요. 하는 일마다.
네네.
네. 그리고 대인관계도 굉장히 좋은 친구인데요. 저렇게 봐서는.
오, 대인관계 좋고요. 이 친구도 뭐 돈 쓸 때는 팍팍 쓰는 아이라서 그렇습니다. 아무튼 뭐 돈만 벌어야 된다는 이런 개념보다는 내가 미래에 뭐 할 것인가. 이 지금의 이제 자네가 보는 것은 너무 앞만 보는 거지. 바로 앞에만 보는 거지. 1년만 보는 거야. 좀 더 우리가 길게 봐야 돼, 길게. 내가 앞으로 80세 되면 뭘 할까? 40대가 됐을 때 내가 뭘 하고 있을까? 이런 것까지 봐야 세상에 지금 50대, 60대도 지금 생각해야 되잖아. 그렇잖아?
자, 올해는 고2고요.
예.
내년에 대학을 갈 수 있을까요? 고3에.
어려워.
어려워요.
어렵지만 운동 쪽으로는 가지 마라.
운동은 아니에요. 네.
그렇다고 내후년에 가면 되냐? 안 돼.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요, 2021년 내년 19, 20, 21살까지 대학을 못 가요. 그러니까 지금 대학을 선택할 때는 경영학과나 예를 들어서 무조건 가요.
학교를 조금 성적에 맞춰서 갈 수밖에 없는데 전공은
그럼 이 학생은 절대 재수하면 안 돼.
네. 아, 재수하면 안 돼요.
재수하면, 내년에 재수하면 열심히 돈 쓰면 놀 거야. 재수하지 마라. 재수하지 말고 재수할 아이가 있고 안 할 아이가 있단 말이에요. 자네는 올해 무조건 조금 떨어지는 대학이라도 내년에 내후년에
아니요. 재수해도 괜찮을 거, 아, 힘들겠구나.
안 돼요. 안 돼요.
힘드네.
다 밀려요. 안 돼요.
성적이 안 나오네.
안 나온대.
예.
그렇기 때문에 내년도 자네는 좀 공부 안 하고 펑펑 놀 거야. 놀면서도 공부할 거지. 그렇지? 그러니까 이렇게 하라고. 좀 떨어지던 대학이라도 가서 다음에 공부 거기서 잘해서 대학원을 좋은 데 가면 되잖아.
편입해도 되고 대학원 가도 되고.
편입해도 되고. 그러니까 아직 길은 많아. 자네가 길이 너무 많은 거야. 그래서 내가 볼 때는 뭐 법대도 괜찮고 행정도 괜찮고 경영도 괜찮고 경제도 괜찮고 좋아 그런 건 다. 그래 가면 돼. 아니면 수자원공사 같은 데 가든지. 딱 맞아.
아, 그거 좋네요.
수자원공사한테 시험 쳐. 대학 가서 치라고. 중간에 학교 안 가고 중간에 말 그만두고 또 수자원공사 다 떨어지지 말고 대학 다니면서 수자원공사 시험 치라고 졸업할 때 좀 됐어. 수자원공사 딱이야 자네는.
네.
공사 쪽, 공무원 쪽, 공무원도 뭐 수질 오염 관리 이런 데 가.
잘 맞아요.
대박이야 자네는. 그냥 평생 편하게 가. 무슨 말인지 알지? 그렇게 클 아이가 운동을 하겠다고 당장 짧게 보지 말고 길게 봐서 가길 바래요.
자, 여기서 핵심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지금 이 순간부터 공부에 매진해야 되고 재수는 절대 생각하지 말고 그 내년에 그냥 바로 시험 쳐서 바로 들어가는 걸 목표로 해서 성적을 좀 최대한 끌어올리도록 해야 되겠네요. 근데 문제는 이제 자기 관리가 중요한데요. 어떻게 할까요?
어머니가 좀 도움 주셔야 돼요. 일단.
어머님께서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? 아들을.
맛있는 거 많이 주고 맛있는 반찬에다가
목표를 좀 설정할까요? 많이?
예, 그렇게 해주세요.
아이한테? 예.
예, 그렇게 해야 사랑도 많이 줘야 애가 또 잘하죠.
대학교 간 다음에 뭐 어떤 거 해주겠다 좀 어떻게 <laughs> 이벤트라도 걸어야 되나요?
그냥 대학 들어가면 50만 원 준다 그러세요. 그럼 돼요.
50만 원?
예.
네.
그럼 용돈으로 50만 원 준다 하세요. 그건 그렇고 이 친구의 개념 자체가 독하지 않아서 좀 답답해요. 그래서 이렇게 독하지 않은 사람이 예를 들어서 운동을 한다. 어렵습니다. 경영경제쪽에 가서 꼭 성공하세요. 자기를 갖다 좀 되돌아보고 이렇게 좋은 사주를 내놨는데 그러시면 안 돼. 힘내셔야 돼. 만약에 정말 운동할 선수 같으면 운동하라 그러지. 이거 운동 못해요. 또 포기하고 또 진로를 바꾸다 보면 3년, 4년이고 훅 딱 넘어가. 그럼 결혼식이 놓치고 직장생활 놓치고 다 놓쳐버려. 앞으로 고3이라는 것은 뭐 공부를 꼭 잘하고 열심히 해서가 아니라 고3은 내 인생의 기로에 서는 거지. 내가 어떤 길로 갈 것이냐, 어떻게 발을 디딜 거냐 이거지. 여기서 하는 것도 그거예요. 자네가 운동 쪽으로 가면 결국 코치를 할 거야, 뭐야 할 거야. 지금 이 나이에 운동해야지 뭘 한다고. 또 운동을 하게 되면 또 뭐야, 퍼지잖아 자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떤 발을 디디냐에 따라서 자네의 인생의 행로가 걸려있다는 거 잊지 마라. 자네가 만약 인생의 행로를 지금 잘 내가 디디라는 대로 디디면 30세, 40세 굉장히 잘 나갈 거야. 만약에 잘못 디디면 어떻게 되냐? 결과가 적을 거야, 생각보다. 그래서 지금 생각을 좀 깊이 해주길 바래. 공부 당연히 해야지. 학생이 공부 안 하면 뭐 할 건데? 돈 벌러 갈 거야? 그렇지? 운동하지 마. 공부나 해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금요일날 뵙겠습니다.